그 철도라고 하는 이 거대한 수송수단에 이제 컨텐츠를 이제 입히는 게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. 앞으로는 단순한 수송수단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의 장, 문화, 관광의 장으로 우리 철도가 기여할 수 있으면 모두에게 또 경기도에도 또 철도, 또 코레일에도 또 여기 참여하는 우리 아이코닉 말고도 또 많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래서 문화와 컨텐츠, 그 다음에 철도, 관광이 어우러지는 그런 새로운 유형의 사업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아마 상당히 큰 이 새로운 영역인 것 같아요. 좀 가급적이면 성공적으로 정착했으면 좋겠고, 거기에 우리 철도공사에서 이렇게 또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딴 데 말고 경기도하고 먼저 해준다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 경기도도 어쨌든 이게 아주 넓은 이제 지역에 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우리 경기도 산업의 한 중심으로 문화 관광 매우 중시하고 있습니다. 철도까지 여기에 같이 합류해서 문화 관광 산업이 진행될 수 있으면 더 바랄 게 없겠는데 저희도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두 당사자께서 잘 컨텐츠와 그다음에 이 시설물을 잘 결합하시고 저희는 열심히 행정적으로 또 뭐 도면 혹시 또 되면 재정적으로라도 같이 하도록 <laughs> 노력하겠습니다. 환영하고 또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.